안녕하세요. 자동차와 멋진 라이프스타일 소개하는 모빌팡입니다. 오늘은 포드 레인저 랩터 중고차 리뷰입니다. 포드에서 나오는 수출형 중형 픽업 트럭 레인저의 고성능 버전 랩터입니다. 에프 일오공 랩터와 외관이 비슷하게 생겼고요. 이십일 년 등록 이십이 년형 삼 세대 모델입니다. 지금은 사 세대가 나왔고 얘는 구형이 됐네요. 레인저는 일반 모델이 있고 이 고성능 랩터가 있는데 그릴부터 해서 범퍼 이런 디자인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얼핏 보면 다른 차같이 느껴지고, 랩터 디자인은 삼 세대 구형이지만 지금 봐도 굉장히 예쁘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이 년형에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중고차인데 관리가 잘 돼 있어서 그런지 깨끗하고요. 이 견인장치는 순정으로 나왔던 것 같고요. 이 슬라이드 커버랑 이 roof rack 바구니는 전차주분께서 달아놓으신 것 같습니다. 경쟁 차종은 쉐보레 콜로라도, 그리고 국산 케이지엠의 렉스턴 스포츠 칸이 있는데 렉스턴 스포츠 칸보다는 조금 차체도 크고 무게도 많이 무거운 차죠. 이 차량의 장단점 살펴볼 건데 어, 가장 큰 장점은 디자인이 아닌가 싶어요. 정말 포스 장렬입니다. 너무 예뻐요. 픽업 트럭에 별로 관심 없던 분들도 이 차를 보면은 한 번쯤 쳐다보게 되고, 아, 저도 픽업 트럭 굳이 제 라이프 스타일에는 굳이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는데 어, 레인저 얘가 지금 중고차 가격도 괜찮고 다른 거 다 떠나서 이 외관 포스가 너무 훌륭해서 지금 이거를 살까 말까 간단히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픽업 트럭에 관심이 없는 사람도 사고 싶게 만드는 이 외관 디자인 포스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레인저 랩터 뒷좌석은 어떤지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 legroom 공간 적당하고요. 좁지 않습니다. 헤드룸은 굉장히 넉넉하고요. 등받이 각도는 꼿꼿한 자세이기 때문에 장거리에서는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냥 단거리라든지 일상 주행에서 잠깐 잠깐 이동할 때는 큰 불편함 없고, 아예 구십 도는 아니에요. 조금 어느 정도는 뉘어 있어 갖고 책상 의자에 앉은 그런 느낌? 음, 그 정도 느낌이에요. 장거리만 아니라고 하면은 뒷좌석도 충분히 세 명 앉아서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 디자인과 레이아웃은 역시 미국차스럽게 투박하고 예쁘진 않아요. 특히 저는 이 포드에서 나온 차들 스티어링 휠 핸들은 참 저랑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핸들 크기도 좀 과하게 크고 이 버튼들이 좀 누르기 불편하게 돼 있고 좀 싸구려틱한 그런 버튼 구성이라서 요거는 좀 별로다. 큼지막한 기어봉, 그리고 버튼, 다이얼들, 센터 fascia 구성 이런 것들이 아주 투박하죠. 이거는 전형적인 미국차 특징입니다. 고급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포드 레인저를 탔을 때 몇 가지 특징들, 제가 느낀 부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얘는 픽업 트럭이라서 포지션이 굉장히 높고 차가 굉장히 무겁잖아요. 이 점 오 톤인데 이런 코너를 돌 때 재미를 좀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신기해요. 그리고 과속방지턱, 웬만한 속도에서는 과속방지턱을 삭제합니다. 큰 타이어를 갖고 있는 픽업 트럭들, 렉스턴 스포츠도 튜닝을 하게 되면은 이런 효과가 좀 있는데 그냥 넘어버리거든요. 과속방지턱을 어느 정도 속도로 넘었을 때 오는 충격이 없어요.
없어요.
그냥 삭제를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나름 시내에서 재밌는 주행이 가능하다. 랩터라는 컨셉에 맞는 주행 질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방금 굉장히 큰 가속방지턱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편안하게 넘어버리거든요. 얘가 이 점 영 디젤 엔진이에요. 크기나 무게에 비해서는 좀 부족한 배기량 아닌가 하는데 마력이 이백십 마력대고 토크가 무엇보다 세죠. 오십일. 그런 수치는 나쁘지 않아요. 트윈 터보를 사용을 해서 나가는 거에 대한 답답함은 없습니다. 은근히 디젤 진동과 소음도 상당히 적어요. 물론 정차 시에 디젤차 같은 느낌은 있는데 그냥 저속 구간에서 주행을 할 때 고속 구간에서는 당연한 거고 디젤 느낌이 거의 없어요. 왜 이렇게 정숙하지? 옆에 탄 사람이 디젤차 맞아? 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오프로드를 타보진 않았어요. 근데 오프로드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천천히 얌전히 안전하게 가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막 잡아 돌리고 제끼고 뭐 밟고 정말 오프로드 길에서 장난감 자동차를 갖고 노는 것처럼 마치 뭐 랠리카를 타는 것처럼 재밌게 놀 수 있는 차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확실히 스포츠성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레저 활동에 가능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차 같아요. 물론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멋진 차량이고, 저처럼 그런 <laughs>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지 않는 평범한 보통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다목적 픽업 트럭이 인기가 많은 건 사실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어디다 쓸 데가 없어요. 사실 다른 분들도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레저를 즐기기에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시설들이 잘 돼 있고 길도 좋다 보니까 그냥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충분하다. 뭐 미국이나 대자연이 가까운 뭐 캐나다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뭐 오프로드에서 스포티한 차가 필요하신 분들 빼고는 그냥 단순 캠핑 레저를 즐기시는 분들한테 얘는 과할 수 있죠. 스포티지나 쏘렌토만 해도 충분한 건 사실이거든요. 저도 캠핑을 다녀봤습니다. 근데 멋만 놓고 봤을 때, 아까 디자인 처음에 얘기했을 때 너무 멋지다 그랬잖아요. 그냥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 충분히 값어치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다니면서 지금 앞에 차들 산타페 뭐 신형 있고 구형인데 얘네들도 낮아 보이거든요. 포지션이 거의 포터급이에요. 이게 데일리 카로 승용차로 사용을 하면서도 그런 높은 포지션에서 오는 개방감, 그리고 기분이 좋아요. 그냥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기분이 있어요. 깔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높은 데 있을 때 그런 기분 좋음, 그리고 안정감.
이게 장점이 기분만 좋은 게 아니라 시내에서 막히는 길을 갈 때 이제 어떤 차선을 갈지 보기가 아주 좋아요. 저 멀리까지 잘 보이거든요.
얘는 또 차체가 굉장히 탄탄하고 견고한 것 같아요. 고속에서도 안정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렉스턴 스포츠랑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얘가 안정감이 더 있어요. 어, 근데 미션이 살짝 저속 구간에서 속도를 내려고 하면은 약간 튕김이 있습니다. 이게 중고차라서 그런가 했는데 아니에요. 제가 과거에 신차 리뷰들도 좀 몇 개를 보니까 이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십 단 미션인데 이게 뭐 비싼 미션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십 단 자동 변속기가 단수가 많다 보니까 좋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뭐 비싼 팔 단 미션보다 안 좋고 저렴하다고 하네요. 십 단이라서 변속 충격이 당연히 없이 굉장히 부드러워야 되는 거 아닌가? 내심 그런 기대를 했는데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막 불편할 정도냐? 그건 아니에요. 십 단인데 의외네 하는 정도의 변속 충격이 있고, 고속에서는 괜찮습니다. 고속에서는 괜찮고 어, 이 점 영 디젤 치고는 힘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대부분의 픽업 트럭이 뒤에 쇼바가 판스프링이 달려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판스프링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얘는 아니라고 하네요. 일체형 쇼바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픽업 트럭답지 않게 나쁘지 않은 승차감을 보여주지만 뭐 승차감이 좋다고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냥 승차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스포티하다, 그리고 픽업 트럭 치고는 괜찮다, 그리고 디젤 소음이 많이 안 올라오고 외부 풍절음 하부 소음도 잘 억제가 돼 있다, 그 정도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 최신 버전 쿨맨과 비교를 이렇게 했을 때 어, 디자인, 외관 뭐 요 정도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포드 랩터 레인지가 확실히 좀 위로 이렇게 올라간 느낌인데 바디 부분이 요 앞에서 봤을 때는 스포티하게 좀 공격적으로 보여요. 반면에 얘는 좀 뚱뚱해 보입니다. 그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범퍼, 그릴 뭐 이런 데서도 지금 차이가 나죠. 랩터가 더 날렵해 보인다. 천고는 비슷해 보이는데 탔을 때 시트 포지션은 얘 랩터가 튜닝한 차처럼 인치를 높인 차처럼 높습니다. 지금 손잡이도 얘가 더 낮죠. 실제로 탔을 때 포지션도 랩터가 조금 더 높은 걸 알 수 있어요. 렉스턴 스포츠 순정 상태로는 랩터보다는 좀 낮습니다. 뒷모습을 봐도 적재함이 더 위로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랩터의 이 휀다 부분 앞에 뒤에 전부 다 오프로드 타이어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더욱 웅장해 보이고 이렇게 공격적으로 보이는 이런 디자인 눈에 띕니다. 얘는 반면에 굉장히 그냥 민자죠. 아주 평범해 보여요. 렉스턴 스포츠 칸만 놓고 봤을 때는 얘도 그렇게 막 얌전해 보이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렇게 바로 옆에 놓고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제원상 크기는 얘가 더 큰데 어, 실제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안 느껴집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놨어요. 디젤 진동 일도 없고요. 디젤 소음 진짜 없어요. 안에서는 들리지 않아요. 예전 이 점 영, 이 점 이 디젤 생각하면 안 되고요. 요즘 케이지엠 쌍용 자동차도 픽업 트럭인데 디젤 소음이 굉장히 억제되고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엔진 발전이 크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한 거는 좀 인상적입니다. 고무적인 거는 얘는 신차 가격이 육천삼백만 원대였어요. 근데 지금 나오는 사 세대 레인지 랩터는 칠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심지어 칠천구백구십만 원, 거의 팔천이 다 되죠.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은 뭐 등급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지만 삼천만 원대에서 사천 초중반까지. 근데 얘가 지금 중고차 가격이 어 칠만 킬로 탔는데 삼천 후반, 사천 초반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얘 중고차가 얘 신차보다 쌉니다. 중고차를 어디다 신차에다 비벼 신차가 낫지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죠. 뭐 보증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레인지 랩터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 지금 이십일 년 등록인데도 불구하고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 있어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신차로는 너무 가격이 비싸서 사실 실용적인 차가 아니잖아요. 목적성이 분명한 차인데 접근성이 떨어져요, 가격 때문에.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감가가 된 중고 가격 삼천 후반, 사천 초반이면은 괜찮지 않나. 그냥 레저용 패밀리카로 디자인 예쁘지, 차 튼튼하지, 잘 나가지, 그리고 픽업 트럭이니까 다재다능한 기능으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지, 이런 장점도 생각했을 때는 삼천 후반, 사천 초반의 가격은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신차로는 저는 안 살 것 같고요. 중고차로는 고민을 좀 해볼 것 같습니다. 필요할 경우에만.